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 얼굴을 암몬 족속에게 돌리고 그들에게 예언하라. 너는 암몬 족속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 성소가 더럽힘을 받을 때에 내가 그것에 관하여, 이스라엘 땅이 황폐할 때에 내가 그것에 관하여, 유다 족속이 사로잡힐 때에 내가 그들에 대하여 이르기를 아하 좋다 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를 동방 사람에게 기업으로 넘겨주리니 그들이 네 가운데 진을 치며 네 가운데 그 거처를 베풀며 네 열매를 먹으며 네 젖을 마실지라. 내가 랍바를 낙타의 우리로 만들며 암몬 족속의 땅을 양떼가 눕는 곳으로 삼은즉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손뼉을 치며 발을 구르며 마음을 다하여 멸시하며 즐거워하였나니 <clears throat> 그런즉 내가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다른 민족에게 넘겨주어 노략을 당하게 하며 너를 만민 중에서 끊어버리며 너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패망하게 하여 멸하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모압과 세일이 이르기를 유다 족속은 모든 이방과 다름이 없다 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의 한편 곧 그 나라 국경에 있는 영화로운 성읍을 벤여시못과 바알므온과 기랴다임으로 열고 암몬 족속과 더불어 동방 사람에게 넘겨주어 기업을 삼게 할 것이라. 암몬 족속이 다시는 이방 가운데에서 기억되지 아니하게 하려니와 내가 모압에 벌을 내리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에돔이 유다 족속을 쳐서 원수를 갚았고 원수를 갚음으로 심히 범죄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내 손을 에돔 위에 펴서 사람과 짐승을 그 가운데에서 끊어 데만에서부터 황폐하게 하리니 드단까지 칼에 엎드러지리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손으로 내 원수를 에돔에게 갚으리니 그들이 내 진노와 분노를 따라 에돔에 행한즉 내가 원수를 갚음인 줄을 에돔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블레셋 사람이 옛날부터 미워하여 멸시하는 마음으로 원수를 갚아 진멸하고자 하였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블레셋 사람 위에 손을 펴서 그렛 사람을 끊으며 해변에 남은 자를 진멸하되 분노의 책벌로 내 원수를 그들에게 크게 갚으리라. 내가 그들에게 원수를 갚은즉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시니라. 아멘.
에스겔 이십오 장은 에스겔서의 두 번째 주요 부분으로 나누어 분류가 됩니다. 이십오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 이제 이게 서론인데 이스라엘 주변의 네 나라, 그러니까 이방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예언을 담고 있습니다. 이 장의 핵심은 뭔가 하면 하나님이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세계를 다스리시는 통치자시며 유다의 멸망을 악의적으로, 악의적으로 기뻐하고 이익을 취했던 모든 나라에게도 하나님께서 공의로운 심판을 내리신다는 것을 선포한 데 있습니다. 유다 백성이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데 하나님은 유다 백성만 간섭하시고 유다 백성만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하나님은 열방을 다스리시고 온 족속 모든 나라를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주권과 심판을 행하시는 만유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먼저 심판의 대상이 네 나라죠. 암몬, 모압, 에돔, 블레셋, 이 네 나라입니다. 이걸 차례대로 말씀하고 있는데 일 절로 칠 절은 암몬 족속입니다. 암몬 족속은 유다의 성소가 더럽혀지고 이스라엘 땅이 황폐하고 유다 백성이 사로잡혀갈 때 아하 좋다, 우리말로 하면 아하 꽃이다 하는 마음으로 멸시하며 즐거워했습니다. 삼 절과 육 절에 그들은 유다의 불행을 자신들의 기쁨과 이익의 기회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암몬을 동방 사람에게 넘겨줘 버립니다. 베두인 족속인 같은 이제 사막 부족인데 이제 목축업을 하는 사람들이죠. 이제 계속 이동하면서 그래서 약탈을 당하게 하고 수도 랍바를 낙타 우리와 양떼가 눕는 곳으로 만드시겠다고 사 절, 오 절, 칠 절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 모압 족속인데 팔 절로 십일 절이죠. 암몬과 모압은 이게 롯이 그 딸들과의 사이에서 태어난 그 아주 좀 부정한 족속이죠. 그래서 모압의 죄악은 유다 족속을 다른 이방 나라와 같이 여겼습니다. 너희들 뭐 하나님 믿는 백성이라고 하면서 우리랑 뭐 다를 거 없네. 하나님 없는 없이 살아가는 다른 이방 나라나 뭐 다를 거 없네. 이렇게 여겼다는 거죠. 그래서 모압은 유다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하지 않고 유다의 멸망을 보면서 결국 그건 하나님을 경멸하는 태도를 보인 겁니다. 하나님 믿어도 별 수 없네. 너희가 믿는 하나님 별거 아니네. 이런 불신앙, 하나님을 경멸하는 태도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압의 성읍들, 특히 그들이 자랑하는 변방의 성읍들을 침략자에게 다 열어주신다고 했습니다. 구 절로 십일 절에는 동방 사람에게 멸망당하여 다시는 나라를 이루지 못하게 될 것이다. 다시는 기억됨이 없다는 것은 이제 다시는 나라를 세우지 못한다는 겁니다. 나라가 그냥 없어져 버린다는 겁니다. 세 번째 에돔 족속은 십이 절로 십사 절에 나타납니다. 에돔은 이스라엘의 형제 나라였죠. 에서의 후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 족속을 쳐서 원수를 갚고 유다의 불행에 대해 심히 범죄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항상 오랫동안 증오심을 품고 유다가 멸망할 때 그 불행을 이용해서 복수했습니다. 같이 막 원수가 칠 때 막 같이 도와주고 막 같이 복수를 하는 거죠. 그걸 복수의 기회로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에돔에 대한 보복을 내가 친히 하겠다고 선언하십니다. 사람과 짐승을 끊어내고 에돔을 황폐하게 하시며 그들의 행위에 따른 응보를 받게 하실 것이라고 십삼 절 십사 절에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블레셋 족속은 십오 절로 십칠 절에 나타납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성경에 우리가 구약에 보면 많이 등장하죠. 옛날부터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미워해서 또 멸시하는 마음으로 늘 원수를 갚으려고 합니다. 단순한 그냥 땅을 빼앗고 정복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증오심을 품고 행하는 악의적인 복수입니다. 그 마음 깊은 곳은 하나님을 향한 증오심, 하나님을 미워하는 그런 증오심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미워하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심판하시는가 하면 블레셋 위에 손을 펴서 그렛 사람을 끊는다. 그렛 사람이라는 게 블레셋 백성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해변에 남은 자를 하나님이 진멸하시겠다. 십육 절 십칠 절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분노의 책벌로 친히 원수를 갚으실 겁니다. 그러면서 핵심 주제가 나타나는 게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모든 열방을 향해서 내가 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유다 백성에게만 아니라 모든 백성들에게, 모든 열방을 향해서도 하나님이 내가 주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하나님이 심판하시면서 반복적으로 어, 나타내는 말씀이죠. 결국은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시는 겁니다. 이스라엘을 심판하신 하나님이 바로 이방 나라들에게도 심판을 내리시는 온 세계의 통치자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 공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주변의 악한 민족들이 멸망하는 것을 보면서 자신들이 멸망했더라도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이 취소된 것이 아니고 여전히 하나님이 자신들의 편에서 복수하신다는 위로의 소망을 얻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 생각할 것은 나의 경쟁자나 싫어하는 사람이 어려움을 겪을 때 우리가 통쾌하거나 기뻐하는 아하 꽃이다, 이런 마음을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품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시기심과 증오심, 이건 남의 불행을 통해서 내가 만족을 얻으려고 하는 암몬의 죄와 같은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불쌍히 여기고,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했다 할지라도 그것을 하나님께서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께 달려 있으니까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해주고 불쌍히 여겨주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신앙이 약하거나 세상에서 실패한 사람들을 뭐 니나 나나 뭐 열심히 믿어도 별 수 없네 이렇게 무시하거나 그들의 고난을 예, 뭐 기도 안 하더니 뭐 신앙생활 제대로 안 하더니 그럴 줄 알았다, 이런 고난을 당연시 여기는 마음을 우리는 품지 않아야 됩니다. 그리고 어, 같은 하나님의 지체인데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입니다. 그가 좀 부족한 면이 있고 실수한 면이 있고 좀 모자란 면이 있더라 하더라도 그 하나님의 택하신 같은 하나님의 백성인데 우리가 어, 멸시하는 마음을 가지면 결코 안 된다는 겁니다. 그거는 하나님을 멸시하는 겁니다. 그가 부족해도 하나님은 창세전에 택하셨고 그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실 만큼 그를 사랑하셨습니다. 사람 보기에 겉으로는 부족한 면이 많이 있어도 멸시하거나 조롱하거나 업수히 여기지 말고 하나님이 저렇게 부족해도 나는 더 부족한 사람 아닌가 생각하면서 우리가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복수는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우리는 사랑으로 용서하는 그런 책임, 어떤 그런 의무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사랑하고 나는 용서해 주면서 그를 품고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면 원수 갚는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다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인도해 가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에스겔 이십오 장의 말씀을 통해 혹시 우리 속에 품고 있는 교만과 이기심이 있는지 돌아봅니다. 암몬의 죄와 같이 다른 사람의 고난을 보고 마음속으로 통쾌하거나 또 시기심 때문에 그들의 실패를 기대하는 그런 마음을 제거해 주시옵소서. 모압과 에돔의 죄와 같이 어려움을 겪는 이웃이나 형제를 쉽게 판단하거나 멸시하는 영적 우월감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블레셋의 죄와 같이 과거의 상처와 원한을 붙잡고 앙갚음하려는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복수는 오직 하나님의 것이니 저는 주님의 사랑으로 용서하고 긍휼히 여기는 자가 되게 하시고 원수를 향해서 축복하는 기도를 할 수 있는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그렇게 축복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모든 심판의 주권이 주님께 있음을 인정하고 주님만이 참된 여호와이심을 삶을 통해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산의 달입니다. 이제 연말이 얼마 남지 않았사온데 하나님께서 한 해를 감사하며 또 회개하며 잘 정리하고 기간마다 교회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잘 모든 것들을 잘 아름답게 마무리하고 열매를 주님 손에 올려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새해를 기도로 잘 준비하게 하여 주시고 꼭 하나님께서 교육기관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이곳에 하나님께서 부흥의 씨가 떨어지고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덮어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강장로님, 정권사님, 또 우리 박순영 집사님, 이춘자 집사님, 하나님께서 건강이 좋지 못한 노부모님들과 우리 성도들에게, 배승준 집사님에게도 하나님께서 치료의 광선으로 비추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강건함을 허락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나라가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교회만이 아니라 모든 이 나라 백성들, 불신자들의 그 모든 세계 속에도 하나님은 공의를 행하시며 심판하시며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것을 믿고 우리가 미워하지 말고 또 우리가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오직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